여러분들 2편이에요.
내가 이게.
자, 무표정. 아, 뭐하냐고. 자, 웃음 참기 시작. 여러분들, 저희가 웃음 참기 해볼 거예요. 우선 저 먼저 물을.
안 돼! 그냥 빨리 먹어. 그건 안 돼. <laughs> 아니, 그건 안 된다니까, 영아.
이걸로 30초를 참고. 나 왜 이렇게 무서워? <laughs> 잠깐. 야, 나 왜 이렇게 무서워?
아니요.
<laughs> 여러분들, 이 물을 먹고 이제 얘가
물 말고 공기로 해.
아니, 얘 물을 먹고 얘가 계속 웃겨도 한 30초, 아, 30초를 버티고 그 다음부터 그 다음부터 30, 아니, 삼킬 수 있어요.
10초, 10초.
그러니까 그 30초 동안 웃음을 참고 이제 삼킬 때도 이제 웃음 참고 삼켜야 되는 거예요. 30초 됐을 때 만약에 뱉으면은 탈락입니다. 그럼 지금 당장 시작. 우선 저 먼저 해볼게요.
내가 먼저 할게. 나 마스크 쓰고 있잖아.
아니, 형 먼저 해볼게요. 나 아직 안 했어.
엄마.
아, 이거 너무 웃긴데?
다 할게 이제.
엄마, 휴지 좀 줘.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야, 잘못하면 옷이 젖을 수도 있어요.
젖었지 않나요? 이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제가 해보겠습니다. 내가 해야지, 영아.
아, 맞다, 맞다, 맞다. 이번에는 승찬이 차례.
<laughs>
아니, 왜 벌써 웃어?
준비되고.
시작. <laughs> 아니, 왜 그래? 잠깐, 잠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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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고. Let's go, let's go. 아니, 그걸 왜 삼켜? 에? 삼킨 거 아니야?
아니, 난 내가 너무 웃기게 웃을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먹을게.
아니, 아니, 그래도 아니, 이 유튜브 가. 아니, 제대로 제대로 다 삼켜, 다 삼켜. 벌써? 자, 시작.
네.
춘천아.
아유, 뒤에 뭔 난리야.
마스크 벗고, 마스크 벗고.
아니, 난 느껴서 아니고 목에 걸려서 같은데.